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 제가 경험을 해봐서 아는데
아, 그럴 거면 김어준을 데려가라 그래. 김어준이 최고 아니에요.
안 돼요. 구, 국민의힘에서는 안 돼.
<laughs> 아니 김어준 최고 아니야.
<laughs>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배신자 프레임이 씌워지겠죠.
몇십만 명, 몇백만 명 데려가겠네.
김어준, 아, 김어준 공장장한테는 그렇게, 그렇게는 안
아니야, 아니야. 그, 그 아니
아니야, 아니야.
되겠지만 거기는 프레임이
그쪽은 좋은 생각이네.
그치,
예.
어.
괜찮잖아. 이 사람 데려가면 지금 몇백만 명이 들어, 들어갈 텐데.
저기 윤석열도 사실은 박근혜 박 박근혜
아, 대통령 후보로는 가능할 수 있어요.
대통령 후보?
<laughs>
아,
대통령
대통령 후보로,
내가
되는 거야?
어.
내가
대통령 후보로.
대통령?
국민의힘에
그렇죠.
어.
예, 갑자기
가가지고 어 대통령 후보
대통령 돼버려 그냥.
거기는 예, 외부에서 데려오는 거 상당히
시켜달라고.
그렇지.
좋아하고 수많은
그러니까 아니 이 정도
어, 나 그거 관심 있어 그러면.
사람이
그러니까
봐봐.
어, 그런 가능성,
봐봐.
<laughs> 아니 봐봐, 봐봐라.
가능성 있어요.
이 사람이 딱 될만한 게 뭐냐면 봐봐. 전과도 좀 있지? <laughs> 전과 있나? <laughs> 그다음에 또 하나 사람을 정말 잘 모으지?
네.
그다음에 선동적이잖아.
세- 생긴 것도
가능성 있어.
생긴 것도 이상하잖아.
그쪽이. 자, 자 봐봐.
<laughs>
근데 그렇지.
자, 그럼 내가 국민의힘에 가가지고 어 전한길씨하고 승부를 봐야 돼?
어, 가가지고 해야지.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<laughs>
전당대회에서는 안 되고 대통령 후보로 나와야만 가능합니다.
그 내 뒤에 내 뒤에
대통령, 아 대통령 후보.
예.
백만 명 있다.
내가 당, 대선 후보 돼가지고 어 대선 후보 돼가지고 그러면은 거기서 단일화 해야 되겠다.
<laughs> 표정 막 꿈꾸는 남자의 표정이야. <laughs> 그치. 어. <laughs> 누구랑?
민주당 후보랑.
민주당 후보.
<laughs>